지방세법상 취득세에 관한 설명입니다. 예, 옳은 것. 법인이 아닌 자, 음, 법인은 어차피 어, 객관적인 취득이니까 다 인정하는데, 법인이 아닌 자, 개인이나 단체 등이 건축물을 대수선하여 취득하는 경우에 과세표준을 결정할 때 취득가격 중 백분의 팔십이 법인 장부로 입증되는 게 아니죠. 백분의 팔십 가지고는 모자랍니다. 백분의 구십, 구십. 이 번 건축물 개수로 인하여 면적이 증가했습니다. 가액 증가가 아니고 그때는 증가된 부분만 어, 뭐다? 어, 과세표준 해가지고 세금 매깁니다. 원시 취, 원시 취득인데요. 어, 증가됐으니까 이 점 팔 퍼센트에 과세하는데 증가된 부분만큼만 내면 됩니다. 전체 면적은 낼 일이 없죠. 납세의무자가 취득세 과세물건을 사실상 취득하고 신고를 하고 매각했습니다. 그때는 중가산세 규정 적용하지 않습니다. 이 중가산세 규정은요, 어, 납세의무자가 취득세 과세물건을 사실상 어, 취득하고, 취득하고, 어, 신고를 하지 않고, 이거와 같이 하면은 적용 안 돼요. 하지 않고 이, 어, 물건을 매각했을 때, 이때 일종의 괘씸죄죠. 어, 뭡니까? 어, 세, 그 팔십 퍼센트의 어, 중가산세를 매기게 돼. 이때는 이 친구는 취득 신고를 했기 때문에 중가산세 규정 적용하지 않습니다. 옳은 설명입니다. 법인 장부로, 법인 장부, 어, 토지의 지목 변경에 든 비용이, 즉 지목 변경에, 지목 변경으로 인하여 그 토지 가격이 증가하는 경우도 우리가 간주취득으로 보는데, 그 비용이 증가되면 그때 이제 과세표준을 어떻게 하는가. 이때는 지목 변경 전후의 시가표준액 차액이 아니고요. 아닙니다. 전후의 시가표준액 일반적인 경우고, 이거는 예외입니다. 예외. 예외로, 어, 뭡니까? 법인, 법인이라든지, 법인이라, 법인 장부에 의해서 입증되든지, 또는, 어, 판결문, 판결문에 따라서, 어, 지목 변경이 든 비용이 입증되면은요, 바로 그 입증되는 그, 그 비용, 어, 그 들어가는 그, 그 비용이 바로 자체가 과세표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비용 해야 됩니다. 그 비용, 차액이 아니고요. 법이 정하는 공동, 어, 고급주택에 해당하는 임시건축물의 취득은 취득세가, 어, 비과세된다. 그렇지 않죠. 아무리, 아무리 임시 일 년, 어, 되지 않는 임시건축물이라도, 임시건축물이라도, 어, 고급주택과 같은 사치성 재산은, 어, 비과세가 아니고, 어, 세금을 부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본 문제 정답은, 어, 삼 번이 되겠습니다.